이제 곧 장마철입니다. 요즘 우리 애들이 가끔씩 거실에서 날벌레 날아다닌다고 질겁을 해요. 어, 방충망도 잘 닫아놓고 그런데 청소도 깔끔하고 하는데 무슨 날벌레 라고 곰곰이 생각했더니, 아 그래 맞다, 요 싱크대 배수구 여기에 문제가 있을 수 있겠구나. 아무리 깨끗하게 해도 냄새가 나니깐요. 그리고 날벌레들은 그런 습하고 더운 날씨를 좋아하잖아요. 더운 공간을 좋아하잖아요. 분명히 여기, 분명히 우리가 안 볼 때 여기에 가서 알을 쓸 거예요. 그래서 그 혹시라도 미리 알을 썼으면 그 알을 제거하고, 그리고 앞으로도 그럴 일이 없도록 조치를 취해 보겠습니다. 우선은 식초를 뿌려 볼게요. 식초의 산성분이 그 알들을 제거하고 그 악취까지, 배관에서 올라온, 올라오는 악취까지도 상당 부분 많이 잡아줍니다. 그리고 다음으로 바로 뜨거운 물, 뜨거운 물, 뜨거운 물을 바로 붓습니다. 이렇게 시원하게 부어봐요. 뜨거운 물을 시원하게 부어봅니다. 속이 시원하죠? 한 방에 다 붓습니다. 뭐 과산화소다 같은 걸 쓰지 않고도 나름대로 이렇게 하면 어느 정도 그 개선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뚜껑, 냄새 올라오는 걸 막기, 막기 위해서 뚜껑을 닫습니다. 딱, 딱 소리 났죠? 딱 소리 날 때까지 닫습니다. 그리고 요거 닫아놓고, 아니다, 순서가 바뀌었네요. 거름망, 망을 요렇게 씌웠습니다. 덮개를 항상 덮, 그 사용하지 않으실 때는 항상 이렇게 덮어 두셔야 돼요. 이렇게 덮어 두셔야 그 다음에 날벌레가 들어가서 알을 쓰는 그러한 상황이 발생하지 않습니다. 음, 요렇게 항상 이렇게 덮, 덮어 두셔야 돼요. 이것을 일주일에 한, 한 번, 부지런하시면 두 번 정도만 이렇게 하셔도, 반복적으로 하셔도 그 집안에 공기도 좋아지고 그 날벌레나 초파리 같은 거, 어쨌든 여름철 불청객들을 막아낼 수 있는 아주 기묘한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.